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결실의 계절 가을이 무르익어가는 한가위입니다. 풍요롭고 넉넉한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작년 대통령 선거와 이어지는 지방선거에서 저희 국민의힘의 많은 지지와 응원을 보내주신 덕분에 비정상이 정상으로 바로잡히고 공정과 상식을 조금씩 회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민간 주도의 역동적 자유시장 경제로 체질을 전환함으로써 투자가 활성화되고 미래 첨단 산업으로 세계 경제를 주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국가 재정 건전성을 확고히 하면서 동시에 어렵고 힘든 분들에 대한 지원은 더욱 두텁게 늘렸습니다. 한미일 삼국 협력은 안보를 넘어 경제, 기술, 가치의 연대로 발전하고 있고 한중 관계 역시 개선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다만 우리 정치와 국회 현주소는 답답해서 송구스럽습니다. 핵심 국정과제와 민생개혁과제가 국정 발목 잡기만 급급한 거대 야당의 벽에 막혀 진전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거대 야당 대표에 대한 범죄 혐의가 상당 부분 입증되었음에도 정당 대표라는 이유로 구속영장이 기각되는 어이없는 일도 생겼습니다. 그러나 국민 여러분, 저희 국민의힘은 더 낮은 자세로 오직 국민만 바라보고 가겠습니다. 어떤 어려운 여건과 방해 속에서도 반드시 정의는 승리한다는 믿음을 가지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민생을 보듬는 여당의 책무를 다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두 배, 세 배로 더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무더위를 이긴 들판의 곡식이 무르익는 것처럼 각자의 위치에서 땀 흘려 열심히 일한 분들이 웃고 행복할 수 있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가정과 일터에 건강과 기쁨이 늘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